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 의지하고 편동풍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첫 번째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아까 성경 봉독을 할 때 이렇게 말씀드렸죠. 구약 성경 두 번째 책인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출애굽기를 소개할 때 구약 성경 두 번째 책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대로입니다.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은 이 편집상 출애굽기가 두 번째 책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자세히 이 출애굽기를 읽어보시면 이 책은 편집상 사실은 첫 번째 책이 되어야 될 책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구약이라는 이 전체가 이 출애굽이라고 하는 사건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얼른 여러분 생각에 아니 창세기도 있는데요, 천지를 만드시는 그런 생각을 하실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창세기가 앞에 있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러실지 모르지만 사연은 이렇습니다. 출애굽이 없으면 이스라엘의 나라가 없습니다. 그리고 출애굽이 없으면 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야훼 하나님이라는 분이 이 세상에 드러나지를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과 그들의 하나님이신 야훼, 이 하나님 사이의 신앙이 출애굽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비로소 시작이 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만들었다는 걸 어떻게 알았나요? 태초에 있었나요? 태초에 아직 없었죠. 사람이. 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을 통하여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약이라는 신앙을 풀어가는 데 있어서 사실 제일 그 첫머리에 와야 되는 이야기가 출애굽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이 출애굽기가 이스라엘 전체의 신앙을 관통하는 시발점이고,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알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출애굽은 세 단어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두 번째는 구원입니다. 구원. 세 번째는 사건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건을 적은 행적이라고도 말할 수 있지만 좀 더 쉽게 말하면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첫째, 이 출애굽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나 출애굽의 주인공은 모세가 아닙니다. 예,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히브리 노예를 불러서 자기 백성을 만드시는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떤 능력, 어떤 기적을 베푸셨는가를 적어놓은 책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노예들을 이끌어내신 다음에 어떻게 그들과 계약을 맺으셨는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는가? 이 출애굽의 주체, 주인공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노예였던 히브리 사람들을 구해내시고 끌고 가셔서 기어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는가에 대한 긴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다 읽고도 누구를 못 만나면 헛고생일까요? 하나님을 못 만나면 헛일입니다. 왜냐하면 출애굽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공이고 하나님이 주체이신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 출애굽을 통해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알게 되어야 합니다. 어떤 하나님? 출애굽의 하나님을 알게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이 출애굽의 주제는 구원입니다. 구원. 사실 구원이라는 게 성경 전체를 관통해서 흐르는 주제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언제 시작이 됩니까? 바로 출애굽에서 시작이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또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출애굽기라고 하는 것은 노예였던 히브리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 구해내어서, 건져내어서, 즉 구원해내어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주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구원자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라는 말씀입니다. 구원자 하나님과 구원받은 백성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는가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출애굽기를 다 알고도 구원에 대해서 알지 못하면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이 출애굽기는 어, 사건 기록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를 율법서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흔히 분류를 할 때 율법서라고 분류를 하는데 율법서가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교리에 관한 책도 아닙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가를 사건을 따라, 일을 따라 그 사건을 기록해 놓은 사건 기록이고 현장 기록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벌이셨는가, 어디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 하나님이 어떤 기적을 언제 어디서 베풀어서 어떤 결과를 놓으셨는가, 이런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한 기록의 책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뭘로 만드셨습니까? 말씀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이 출애굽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뭐 이스라엘은 해방될지어다 그랬더니 해방이 되고 이를 이스라엘이라 하였다, 이렇게 기록된 한 군데도 없어요. 하나님이 일일이 찾아오시고 사건을 만드시고 기적을 베푸시고 일을 하시면서 행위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을 기록한 책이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에서 우리가 꼭 만나야 될 것은 우리들의 삶에 들어오셔서 일을 일으키시고 사건을 일으켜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알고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이 출애굽기에 큰 기둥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애굽의 장자를 치심으로 바로가 하나님 앞에 손을 들게 만드는 사건입니다. 또 하나는 이 바로의 군대가 노예를 풀어준 것을 후회해서 이 히브리 노예들을 잡아 죽이려고 오던 그 군대, 세계 최강의 기병이고 마병이었던 이 군대를 따돌리고 홍해 바다를 갈라지게 하심으로 그것을 건너게 한 사건입니다. 장자를 치심과 홍해 바다를 가르심, 이 두 가지가 출애굽이라는 많은 하나님의 역사 중에서 기둥 같은 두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게 어디에 나와 있느냐고요? 시편 백삼십육 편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시편 백삼십육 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셨는가, 하나님 행하신 크고 능하신 일들을 기억하도록 하고 그것을 찬양하도록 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는 성경 말씀입니다. 여섯 가지로 요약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에게 크고 능하신 일을 일으키셔서 그들을 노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셨는가를 여섯 가지 사건으로 정리하고 그것을 기억하고 찬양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시편 백삼십육 편 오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가 이것입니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것이 십 절입니다. 세 번째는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십삼 절입니다. 네 번째는 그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건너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십육 절에 나옵니다. 사십 년 광야 생활을 이 한 줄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스라엘이 점령해야 됐던 그 땅에 있던 왕들, 그들을 다 내쫓은, 가나안 칠족속을 내쫓은 그 일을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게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스라엘은 한 번도 그 가나안 땅이 자기들 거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본래 다른 사람들의 땅이었는데 하나님 우리한테 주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크신 왕들을 몰아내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렇게 여섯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출애굽 사건, 이집트에서부터 광야로 들어올 때까지의 그 출애굽 사건을 딱 둘로 요약을 합니다. 하나가 뭐냐면 애굽의 장자를 치신 하나님, 또 하나가 홍해 바다를 가르신 하나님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출애굽은 장자를 치신 것과 홍해 바다를 가르신 이 두 가지로 요약이 되고 이 두 가지로 기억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오늘의 본문, 제가 봉독해 드리는 오늘의 이 말씀은 이 출애굽의 두 기둥 중에 하나인 홍해 바다를 가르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은 명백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크고 능한 일을 일으키셔서 노예에 있던 그들을 세계 최강의 군대인 바로로부터, 바로의 군대로부터 보호하시고 바다를 건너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하고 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큰 걸림돌이 항상 같이 따라다닙니다. 이 은혜로운 말씀에, 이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말씀에 다가가기 위해서 우리는 이 걸림돌을 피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그 걸림돌에 걸려 넘어지지 않고 성경이 말씀하시는 대로 보여주는 크고 능하신 하나님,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그 걸림돌이라는 것은 이와 같은 오해들입니다. 이 홍해가 갈라지게 하는 기적 아닙니까? 이 홍해가 갈라지게 하는 기적은 그냥 큰 기적일까요? 작은 기적일까요? 아주 큰 기적입니다. 정말 듣도 보도 못한 기적임에 분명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기적은 우리의 모든 것을 뛰어넘는 기적이다. 첫째, 무엇을 뛰어넘느냐? 자연을 뛰어넘습니다. 자연현상이라는, 여러분, 바다가 저절로 갈라지지 않습니다.
바다는 사람이 그 땅을 밟으며 건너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바다가 갈라지고 바다를 맨 땅을 밟으며 마른 땅을 밟으며 건넜다는 것, 이건 자연을 뛰어넘는 엄청난 사건이죠. 또 한 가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시간을 뛰어넘는 사건이다. 이 시간을 뛰어넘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 하면 시간이 압축된 이라는 뜻입니다. 압축된. 십 년 걸릴 것이 십 년이 걸리는지 백 년이 걸리는지 이렇게 걸려서 일어나는 것 같으면 우리가 기적이라고 말하지 않을 텐데, 이렇게 걸려야 될 일이 시간이 단 몇 분 만에 또는 한낮을 만에 일어났다. 이렇게 시간이 압축된 그런 기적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둘 다 거짓말입니다. 오해입니다. 적지 마세요. 이 기적은 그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여기에 걸려 넘어진다니까요. 이렇다고 생각하는 오해에 걸려서 넘어진다고요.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진짜 하나님에게 도달을 하지 못한다는 것이 오늘 제 설교입니다. 왜 사람들이 이런 평, 오해를 하게 되느냐? 인간이 자기도 모르게 갖고 있는 편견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대충 이렇게 생각하죠. 여러분, 매일같이 일어날 수 있는 일을 기적이라고 합니까? 안 합니까? 우리 그런 일을 기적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기적은 일상을 넘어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적이라는 이름이 붙을 정도가 되려면 그것도 출애굽 같은 엄청난 사건의 기둥 같은 기적이 되려면 어마무사시한 기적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다가 갈라지는 게 이게 쉬운 일입니까? 평범한 일이 절대로 아니어야 된다는 편견을 갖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아무리 읽고 설교를 여러 번 해도 사람들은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홍해의 기적은 크고 놀라운 기적이다. 정말 하나님밖에 하실 수 없는 바닷물이 쪼개지고, 예? 인간의 힘으로 수백 년이 걸릴지도 모르는 그 바다가 그냥 그 즉시 갈라지고, 그래서 노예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 땅을 밟으며 도망가고 따라 들어오던 이집트 군대가 몰살을 당한, 이로써 완전히 애굽을 떠나게 되는 그런 큰 아주 비범한 놀라운 초자연적인 초시간적인 사건이다.
편견만큼 사람들의 눈을 멀게 하는 게 드뭅니다. 이런 생각을 딱 하고 있으면 이거 아무리 읽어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손을 바다를 향해서 내밉니다. 그랬더니 이 음향 효과가 좀 필요한데 띠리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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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하고 바다가 쫙 갈라져요. 그리고 바다가 물이 절벽을 이루고 양옆에 섭니다. 가운데로 땅이 보입니다. 이 물이 쏟아지진 않을까? 그러는 사이에 백성들이 다 건너갑니다. 그리고 애굽 군대가 따라오는데 이 물이 그냥 확 덮쳐서 그들을 다 죽입니다. 여기에 거짓말이 둘 들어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제가 방금 설명드린 이야기에 성경과 다른 거짓말이 두 개 있어요. 무엇일 것 같습니까? 물이 갈라져서 절벽이 되지 않아요. 그렇게 갈라지는 게 아니에요. 또 모세가 손을 내밀자마자 바다가 쫙 갈라지는 게 아닙니다. 자, 이십일 절로 여러분들을 인도합니다. 편견을 버리시고 이 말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팔을 내밀었다. 주님께서, 그 다음 단어가 뭡니까? 밤새도록. 자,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것에 걸린 시간은 하룻밤 온종일. 그렇죠? 하룻밤 새도록 걸렸습니다. 모세가 손을 내미자 갑자기 바닷물이 꿈틀꿈틀꿈틀 하더니 쫙 갈라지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얼마나 걸렸다고요? 밤새, 그냥 밤새도록, 밤새도록. 두 번째, 하나님이 어떻게 이 홍해가 갈라지게 했을까요? 밤새도록. 그 다음에 뭡니까? 강한 동풍으로 바닷물을 뒤로 밀어내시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보세요. 모세가 손을 내밀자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세찬 바람이 한 방향으로만 계속 붑니다. 동풍. 한쪽 방향으로 부는 동풍을 편동풍이라고 합니다. 한쪽 방향으로 바람이 계속 부니까 조금씩 조금씩 물결이 일고 물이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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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더니 드디어 새벽녘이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바다에 물이 밀려서 그 바다에 있던 높은 땅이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 바람이 부니까 금방 말랐겠죠, 그 땅이? 그 땅을 따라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나가게 되었다. 보세요. 밤새도록 강한 동풍으로 바닷물을 뒤로 밀어내시니, 바닷물을 위로 쌓아 올렸습니까? 뒤로 밀어냈습니까?
에이, 그래도 좀 심심하죠. 아닌데. 내가 본 십계에는 분명히 찰턴 헤스턴이 쫙 내미니까 바다가 쫙 갈라지면서 양쪽으로 물이 쫙 이렇게 벽을 이루어 섰는데 이거 뭐야? 성경이 더 시시하네. 바람이 계속 분다. 밤새도록 바람이 부니까 한쪽 방향으로 바람이 부니까 바닷물이 바람에 밀려. 그러더니 드디어 물이 밀리고 그 속에 있던 높은 곳이 드러나서 그게 길이 되었어. 자, 그러면 이 바닷물이 다시 합쳐질 때는 어떻게 합쳐졌을 것 같아요? 이 물이 이렇게 서 있었으면 어떻게 합쳐졌겠어요? 촥 무너졌겠죠? 그런데 밀려가 있었던 바닷물 같으면 어떻게 했겠어요? 거꾸로 몰려왔겠죠? 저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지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십칠 절, 모세가 바다 위로 팔을 내미니 새벽녘에 바닷물이 본래의 상태로 되돌아왔다. 그렇죠? 그 위에 이십육 절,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바다 위로 너의 팔을 내밀으라. 그러면 바닷물이 이집트 사람과 그 병거와 기병 쪽으로 다시 흐를 것이다. 그렇죠. 바람에 밀려갔던 것이니까 바람이 딱 그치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쫙 밀려오던 처음에는 꾸물꾸물 하더니 쫙 밀려왔겠죠? 따라 들어가던 이집트 군대가 깜짝 놀라서 돌려서 도망을 가려는데 누가 더 빨랐다? 바닷물이 더 빨랐다. 다 죽었다. 그 얘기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자, 다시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했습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따라오고 앞에는 강물이 있습니다. 아, 바닷물이 있습니다. 바닷물을 향해서 손을 내밀어라. 모세가 딱 내밀었습니다. 그 손에 폼나게 하나님이 주신 지팡이가 하나 있었다고 합시다. 있었죠, 지팡이 모세. 쫙 내밀면 바닷물이 꿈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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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 윙 쫙 갈라지는데 물이 쫙 양쪽으로 섭니다. 이 영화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거짓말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었던 이것이 거짓말이란 말이에요. 성경은 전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이게 바로 이 말씀 앞에 놓여있는 걸림돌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말씀이 전하려고는 진짜 중요한 이 기적을 통해서 보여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이 누구시며 하나님에게서 기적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스라엘에게는 절대로 잊어버릴 수 없는 기적입니다. 이 홍해바다의 기적은.
이스라엘의 시작이 출애굽이라고. 출애굽의 완성이 장자의 죽음, 그리고 홍해바다의 갈라짐이에요. 그런데 이 홍해바다의 갈라짐을 우리 마음대로 인식을 해요. 우리 마음대로 생각을 하고 믿어. 예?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바닷물이 쫙 갈라지면서 양쪽으로 팍 섰는데 철없는 또 고기, 물고기가 아니라 톡 튀어나왔다 쏙 들어가. 이런 영화를 기억을 하시면 안 돼요. 성경을 봐요. 이런 오해가, 이만한 기적이 일어나려면 엄청난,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정말 바닷물이 두부 잘라져서 벌려놓듯이 쫙 벌어지는 이런 기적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편견, 오해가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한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설명합니다. 이 홍해 바다는 어떻게 갈라졌습니까? 모세가 하나님 말씀대로 바다를 향해 손을 내미니까 밤새도록, 밤새도록 큰 편동풍이 불어, 한쪽 방향으로 큰 바람이 불어 바닷물이 밀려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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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 드디어 땅이 나왔다. 이 땅이 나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바닷속에 또 바닷가가 생긴 거죠. 이쪽 바다, 이쪽 바다. 이걸 성경은 벽이 되었다라고 표현했어요. 벽이 되었다. 여기 보면 갈라졌다라는 말도 나와요. 바닷물이 갈라졌다. 좌우에 벽이 되었다. 이 두 마디, 이 두 말씀이 우리를 하여금 이 하나님의 기적을 잘못 이해하도록, 걸려 넘어지도록 만드는 주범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갈라졌다라는 말이 히브리 말로는 나누어졌다라는 뜻이 나누어졌다. 물론 나무를 쪼개면 쪼개졌다는 뜻도 되지만, 여러분, 하나였던 바닷물이 지금 나누어져서 가운데 길이 생겼잖아요. 이쪽 바다, 이쪽 바다. 나누어졌다는 뜻이에요. 그 나눠지면 뭐가 생깁니까? 해안가가 생깁니다. 해안가. 육지와 물의 경계선이 생기죠. 이게 생겼더라. 이걸 뭐라고? 벽이 생겼더라. 이렇게 쌓아 올린, 물을 쌓아 올린 벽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오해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이 영화 때문에 그렇다고 말하기에는 좀 너무 영화가 억울할지도 모르지만 사실 영화는 그렇게 되죠. 그 십계라는 영화는. 그렇죠? 그리고 그걸 볼 때는 얼마나 감동했어요. 아, 그래, 하나님이 저런 기적으로 노예들을 하나님 백성으로 만들었구나. 내 삶에도 저런 기적이 있을 거야.
여러분, 여러분이 믿고 싶었던 그 기적을 한번 따라가 봅시다. 그래, 물 절벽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바람이 불어서 그렇게 생겼다고 하면 어떤 바람이 불어야 되죠? 바람이 이렇게 사각형으로 불어야 되잖아요. 사각형으로. 그래야 이게 반듯하게 되지. 만약에 바람이 이렇게 불면 물이 둥글게 뚫릴 거예요. 둥글게. 예? 바람이 사각형 바람이 있나요? 어떤 분 속으로 그러니까 기적이죠. 그렇게 쓰지 않았거든요. 여기 밤새도록 강한 동풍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냥 분 바람이에요. 그러면 사각형 바람도 아닌데 어떻게 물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에이, 설마 목사님 다른 얘기 하려고 강조하시는 거겠지. 지금도 그러시죠? 전혀 아니에요. 이렇게 믿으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물이 이렇게 쌓였으면 엎어질 때 아까도 뭐라고 했어요? 물이 엎어져요, 이렇게. 저쪽에서 물이 쳐들어올 수는 없잖아요. 바람에 밀렸던 거니까 바람이 딱 꽂히면 물이 저기서부터 쫙 밀고 다시 들어오죠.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 우리가 이 걸림돌을 넘어서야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모습, 정말 이스라엘에게서는 잊을 수 없는, 영원히 잊을 수 없는 기적인 이 기적의 의미를 우리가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진실을 말씀드립니다. 이 기적은 어떻게 일어난 기적이냐? 지금도 가끔 일어나는 자연현상입니다. 우리나라도 있죠? 어디 있죠? 진도. 맞죠? 그때 왜 사람들이 바닷물을 맨발로 건너가는 그 막 그때 많이 가죠. 그때 언제쯤 바닷물이 갈라진다 그러면 그때 막 가죠. 진도에 일어나는 모세의 기적. 이 홍해 바다가 그렇게 갈라졌다는 거예요. 참 맥, 맥 빠지게 시리. 이 엄청난 기적이 바닷물이 이렇게 두 번 뭐 잘라지지 잘라져서 쫙 벌어지는 게 아니고 바람에 편동풍에 밀려서 물러나고 그 사이에 길이 생기는 기적이었다. 그렇게 되는 데까지 얼마 걸렸다? 밤새도록 편동풍이 불어서 일어난 기적이었다. 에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이게 뭐야는 다음 주에 계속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지혜가 하나님의 어리석음만 못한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이 짧은 지혜로 하나님을 재고 말씀을 재고 내 생각대로 재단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고 그 하나님을 붙들고 삽니다. 이 어리석음에서 벗어나도록 오늘 이 말씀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형성되었든지 잘못 형성되어 있는 우리 속의 믿음들을 바로 잡아 주셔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기적을 우리들이 맛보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